안녕하세요. EM베스트 진입니다. 오늘은 로지텍에서 야심차게 선보이는 G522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헤드셋, 게이머 여러분들의 게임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려 줄 만한 매력적인 특징들을 가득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파헤쳐 보시죠. 자, 먼저 G522의 첫인상입니다. 6월 16일에 국내 출시되는 따끈따끈한 신제품인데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세련된 컬러로 출시가 됩니다. 제 손에 들고 있는 이 모델은 화이트 컬러인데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규격을 살펴보면 높이는 201.1mm, 너비는 184.4mm, 깊이는 81mm로 일반적인 헤드셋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중요한 건 바로 무게입니다. 단 290g, 정말 가볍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다양한 게이밍 헤드셋을 사용해 보았지만 이 정도 무게라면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G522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사이드 라이팅 구조입니다. 기존 헤드셋들이 전면에서 조명이 나왔다면 G522는 이렇게 측면에서 RGB lighting zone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좋냐고요? 게임 중 시야 방해를 최소화하면서도 RGB 감성은 그대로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니터나 안경에 불빛이 반사되어서 신경 쓰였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G522는 그런 불편함을 사전에 방지해줍니다. 최대 1680만 가지 컬러의 RGB 조명을 G-Hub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라이트 싱크 기능으로 로지텍 마우스, 키보드와 조명 동기화까지 가능해서 자신만의 게이밍 환경을 완벽하게 꾸밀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로지텍 마우스와 키보드 그리고 마이크에도 바로 연동이 되니 통일성 있는 세팅이 가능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선명하고 깔끔한 마이크 음질을 좀 볼 텐데요. 게이밍 헤드셋에서 마이크 성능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팀원들과의 소통은 물론이고 방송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G522 마이크 성능이 대폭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풀 대역폭 48kHz 16비트 마이크를 탑재했습니다. 지금 제가 G522 마이크로 직접 녹음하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522 마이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로지텍 G522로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떠세요? 깔끔하고 선명하게 잘 들리죠? 잡음 없이 제 목소리가 뚜렷하게 전달되는 걸 느낄 수 있겠을 거예요. 게다가 아주 직관적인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 상태 표시인데 이렇게 마이크 음소거 버튼을 누르면 마이크 끝부분에 빨간색 라이팅이 점등됩니다.
지금 제가 음소거 상태라는 것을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죠. 방송 중에 실수로 마이크가 켜져 있거나 반대로 음소거 상태인지 헷갈려서 소통 오류가 나는 일을 줄여주는 정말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게이밍 헤드셋의 핵심, 바로 사운드 퀄리티입니다. G522는 40mm Pro G 오디오 드라이버를 탑재했습니다. 48kHz 24비트 오디오를 제공해서 게임 속 작은 발자국 소리부터 웅장한 폭발음까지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FPS 게임을 할 때 적의 위치를 파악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G522는 총 3가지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LIGHTSPEED 무선 연결, 로지텍의 독자적인 기술이죠. 끊김없고 빠른 반응 속도로 무선 연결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인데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 간편하게 연결하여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유선 연결 부분은 안정적인 연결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유선 연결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연결 옵션 덕분에 PC, 콘솔, 모바일 등 어떤 환경에서도 G522를 활용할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G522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편안함입니다. 290g의 가벼운 무게의 무게 분산 구조와 패딩, 헤드밴드가 적용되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Ear cup 또한 부드럽게 밀착되어 게임이나 스트리밍 중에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유지해줍니다. 제가 이전에 로지텍 G733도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G522가 스펙상으로 G733보다 무게가 소폭 증가했지만 실제로 착용해보니 무게가 정말 잘 분산되는 구조 덕분인지 오히려 G733보다 가볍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직접 체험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장시간 착용 후에도 귀나 머리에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무선 헤드셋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배터리 수명이죠. G522는 RGB 조명이 있는 상태에서 최대 30시간, 그리고 RGB 조명을 끄면 무려 최대 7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번 충전을 해놓으면 며칠 동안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넉넉한 배터리 용량이 되겠습니다. 또한 최대 30m까지 무선 사용이 가능해서 잠시 자리를 비우더라도 게임 소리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지텍 G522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편안한 착용감, 향상된 마이크 성능, 놀라운 오디오 퀄리티, 그리고 게이밍 몰입감을 높여주는 사이드 라이팅까지 게이머들에게 필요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헤드셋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장시간 게임이나 스트리밍을 즐기시는 분들께는 이 G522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헤드셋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EM베스트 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